야, 그 봉투 뭐야? 야, 그냥 내도 되지 못하러 이런 걸 넣어서 내.
아, 이거? 몰라. 색이 제일 예쁘던데?
야, 무슨 무슨 색깔인데? 한번 보러 가자.
그래!
와, 진짜 다양하네.
그치? 아까 내가 낸 게 내, 내 눈에는 제일 예쁘더라.
음, 주정헌금? 이건 또 뭐래?
주정헌금 십일조. 이게 다 뭐지?
에이, 난 모르겠다. 난 그냥 낼랜다.
나도!
아니지, 아니지, 아니야! 헌금의 종류에는 교회마다 조금씩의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 십일조, 주일헌금, 구제헌금, 감사헌금, 선교헌금, 건축헌금, 절기헌금이 있어. 이 중 십일조와 주일헌금은 나중에 따로 설명해 주도록 하고 나머지 종류들에 대해 설명해 줄게. 먼저 구제헌금이란 명칭 그대로 구제를 목적으로 하는 헌금으로 교회 안팎의 어려운 사람들이나 단체들을 재정적으로 도와주는데 쓰이는 헌금이야. 이에 대한 말씀으로는 잠언 이십팔 장 이십칠 절인 가난한 자를 구제하는 자는 궁핍하지 아니하려니와 못 본 채 하는 자에게는 저주가 크리라 정도가 있지. 두 번째로 감사헌금이란 성도들이 주님께 감사한 것들을 물질로서 표현하기 위해 드린 헌금이야. 예를 들면 생일 감사, 시험을 잘 보게 하심을 감사, 가족 모두 하나님을 믿게 하심을 감사한 헌금 등이 있지. 세 번째로 선교헌금이란 선교 사역들에 관한 후원을 하기 위해 드린 헌금이야. 주로 해당 교회에서 섬기고 있는 선교단체나 선교사님들을 돕는 데 쓰여져. 예를 들면 우리 교회에서는 청년 선생님들이 제주 선교나 태국 선교를 갈 때 쓰여지곤 해. 네 번째로 건축헌금이란 해당 교회에서 필요한 건축물을 세울 때 또는 사역지의 건축물들을 세우기 위한 헌금이야. 역대상 이십구 장 십육 절 우리가 주의 거룩한 이름을 위하여 건물을 건축하려고 미리 저축한 이 모든 물건이 다 주의 손에서 왔사오니 다 주의 것이로다에서 언급되고 있지. 마지막으로 절기헌금이란 부활절, 맥추절, 추수감사절, 성탄절 등 일정한 절기 때 드리는 헌금이야. 이렇게 다섯 가지 정도의 헌금의 종류를 살펴봤는데 모르는 것도 있었고 알고 있던 것들도 있었지. 많은 헌금의 종류들이 있지만 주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드려야 한다는 본질은 같다는 것 꼭 기억해.
중구야, 이거 가지고 과자 사 먹으렴.
천 원. 음, 나 이걸로 과자 사 먹을 거야.
흥, 너 그거 십일조 하면 구백 원밖에 안 남겠다.
야, 뭔 소리야. 이런 작은 돈으로 왜 십일조래. 원래 이런 거 십일조 하는 거 아니야.
야! 십일조 당연히 해야지!
뭔 소리야. 아니야, 지옥 가냐?
글쎄, 나 잘 모르겠네. 음.
십일조는 사실 지금도 많은 논란이 되고 있는 주제들 중 하나야. 먼저 우리는 보통 십일조를 반드시 해야 하는 율법적인 성도의 의무, 그리고 수입의 십분의 일이라는 수치에만 집중해서 생각하는데, 사실 참된 신앙인은 삶의 여러 문제들을 이러한 의무적인 관점들로만 볼 게 아니라 성경적 관점으로 볼 필요가 있어.
성경적 관점이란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 대신 죽으심으로 죄값을 다 치루어 주셨고 성도는 이미 하나님의 자녀로서 기쁨을 누린 자라는 것이야. 즉 십일조라는 것을 우리의 수입 중 얼마를 드려야 하는 의무의 차원으로만 생각해서 부담스러워하고 아까워할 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마땅히 드려야 하는 헌금이라고 생각하며 기쁨과 감사함으로 드려야 한다는 것이지. 이렇게 십일조에 관해 말하기에 앞서 십일조를 대하는 우리의 자세가 어떠해야 하는지를 살펴봤고, 이제 십일조라는 것이 성경에서 얼마나 언급되고 있고 왜 드려야 하는지에 살펴보도록 하자. 성경에서 십일조라는 단어는 구약 성경의 첫 번째 책인 창세기에서 처음으로 분명하게 언급되었어. 너희 대적을 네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하매 아브라함이 그 얻은 것에서 십분의 일을 멜기세덱에게 주었더라. 아브라함이 살렘의 왕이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 멜기세덱을 만났을 때의 일이지. 또 창세기 이십팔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을 보면 야곱이 베델에서 서약을 하는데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십분의 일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라고 이야기해. 그럼 십분의 일만 하나님의 것일까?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십분의 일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야곱은 내게 주신 모든 것이라고 했어. 그럼 십분의 일만 하나님의 것이라는 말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고 난 거기서 십분의 일을 드립니다 라는 의미인 것이지. 더 나아가서 욥기 사십일 장 십일 절 누가 먼저 내게 주고 나로 하여금 갚게 하겠느냐, 온 천하에 있는 것이 다 내 것이니라. 욥기에서도 하나님이 말씀하셨듯이 세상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기에 우리는 십분의 일만 하나님의 것이라는 잘못된 생각을 가져서는 안 돼. 그럼 왜 성경은 십분의 일을 특정해서 하나님의 것이라고 한 걸까? 성경 안에는 대표의 원리가 있어. 아담은 온 인류의 대표이며 아담의 타락으로 그에게 속한 모든 인류가 타락하였지. 대표로 예수님께서 죽으셨기에 우리가 죄 사함을 받을 수 있었어. 이런 대표의 원리가 십일조에도 나타나는 것이지. 십일조는 십분의 십의 대표인 셈이야. 조금 더 쉽게 말해 우리는 십분의 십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입니다 라는 인정을 십분의 일인 십일조로 고백하는 것이지. 다음으로 십일조를 내야 하는 이유들에 관해 살펴보자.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명령하셨기 때문이지. 이는 너는 마땅히 매년 토지 소산의 십일조를 드릴 것이며 라는 말씀을 통해 분명히 확인할 수 있고, 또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겠느냐, 그러나 너희는 나의 것을 도둑질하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둑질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곧 십일조와 봉헌물이라. 너희 곧 온 나라가 나의 것을 도둑질하였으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았느니라. 이 두 가지 말씀을 통해서 십일조를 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는 것임을 알 수 있지.
두 번째는 예수님의 명령이기 때문이야. 이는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라는 말씀을 통해 확인할 수 있는데, 이 말씀 끝에 이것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를 드리는 것을 말하는 거고, 저것은 정의와 긍휼과 믿음을 간직하는 것을 말하는 거야. 즉 예수님의 말씀은 십일조를 철저하게 드리고 믿음도 갖춰야 한다는 것이지. 십일조를 함으로 우리가 얻는 것이 있을까? 당연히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 돌려드리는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축복을 약속해 주셨어. 말라기 삼 장 십 절을 보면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문을 열고 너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라는 말씀을 통해 온전한 십일조를 드릴 때 주님께서 하늘문을 열고 복을 쌓을 곳이 없을 만큼 부어주신다는 것을 알 수 있지. 하나님의 것을 다시 돌려드리는 것뿐인데 이러한 많은 축복들을 주신다니 주님은 참 좋은 분이시지. 마지막으로 십일조를 하는 우리의 마음가짐은 수학적이고 기계적으로 지키는 율법 이상의 것이 되어야 해. 주님께서 마태복음에서 영, 영적인 면에서 생각하지 않고 기계적으로 약초를 십일조로 바치던 바리새인들 나무라셨던 것에 주의하여 우리가 주님에 대한 사랑 때문에 완전한 자유와 신앙으로 십일조를 낸다면 그분과의 거리가 줄어들고 그분과의 관계가 아주 친밀해질 거야. 이제 십일조의 중요성에 대해 충분히 알았지? 사실 주님께 물질을 드린다는 건 너희뿐만 아니라 누구나 쉽지 않아. 하지만 주님께서 명령하셨기에 그리고 그분의 약속하심을 믿고 지금부터 십일조를 꼬박꼬박 잘하는 습관을 들이면 나중에 너희가 상상도 못할 축복으로 갚아주실 거야. 십일조 화이팅!
친구야, 너 무슨 생각하니?
아니야.
너 설마 헌금 내는 거 아까워하는 거 아니지?
야, 뭔 소리야. 일도 안 아까워. 아씨.
아니, 깔자리 요즘 돈은 헌금 내는 거 아까워 안 돼요. 네.
야! 얼마나 게 중요하냐? 마음이 중요하지? 어, 헌금 왜 내는 거야, 그래서? 왜 내? 어?
야, 헌금 당연히 하나님 드리는 거잖아.
아니, 내가 잘 내는 것도 아니면서 네가 내지 말고 뭐 상관이야.
너 잘 내거든. 나 잘 내. 너 맨날 내는데 뭘.
우선! 헌금은 믿음의 척도요 하나님께 사랑을 표현하는 구체적인 방법이라고 할 수 있어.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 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라는 말씀을 통해 올바른 중심을 가지고 헌금을 내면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다는 것을 알 수 있고, 두 번째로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려 하심이라 라는 말씀을 통해서는 헌금하는 성도들에게는 하나님의 은혜가 항상 풍성하게 넘칠 것을 약속하셨고, 세 번째로는 이것이 곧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는 말이로다라는 말씀을 통해서 주님께 드린 만큼 분명히 거두게 해주신다는 것을 알 수 있고, 마지막으로 네 재물과 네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창고가 가득히 차고 네 포도즙 틀에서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창고를 풍성히 해주신다는 것을 알 수 있어. 마지막으로는 교회에서 걷어진 헌금들을 어떤 절차를 통해 사용하는지 간단하게 알려줄게. 각 교회별로 차이는 있겠지만 드려진 헌금들을 토대로 연말이 되면 목회 계획을 세우고 돈을 관리하는 재정부에서 예산을 정한 후 임원회의를 통해 주님의 이름으로 선교와 전도 등 복음 전파에 쓰여지고 교회 교육, 교회 제반 운영, 시설비, 이웃과 사회를 위한 구제 봉사비로 쓰여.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해 가시는 것이지. 생각보다 헌금이 체계적이고 계획적으로 쓰여져서 놀랐지. 사실 헌금이란 건 뭔가 다른 것들보다 물질적인 것이고 실질적인 우리의 필요와 관련되어 있는 부분이라 너희 나이 때부터 온전히 지켜나간다는 것이 쉽지 않겠지만 그만큼 너희 나이 때부터 지켜나갔을 때 유익과 축복이 클 테니까 그것에 대한 감사와 믿음으로 지켜나갔으면 좋겠어.